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문장들을 공부해서 여러분이 그 필요할 때 그 시간에 자신 있게 쓰세요. 네, 첫 번째는 난 알았어. 무슨 말을 하니까 아, 알았다고 하는, 이해했다고 하는 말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I got it 이렇게 얘기해요. I got it 인데 연결해서 하면은 I got it 이렇게 돼요. 해보세요. I got it. I got it. 알았어. 알았어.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오늘 저녁 살게. 내가 오늘 낼게 하는 말 It's on me. It's on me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It's on me. 오늘은 내가 쏠게 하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Don't be late. Don't be late. Don't 하면은 하지 마 하는 말이죠. 그 다음에 be late는 늦지 마라 하는 말이에요. 늦지 마세요 하는 말 Don't be late. Don't be late. 네. 그 다음에 내가 기다릴까요? 하는 말 Should I wait? Should I wait? Should는 해야 한다 하는 의무 같은 것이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기다릴까요? Should I wait? 내가 기다릴까요? 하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아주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말하고, 말하고 싶으면은 I think it's very good. I think it's very good. Think라는 것은 생각하다 하는 말인데 어떤 때에는 같아 하는 말로 쓰이기도 해요. 뭐뭐 같아 하는 말로. It's very good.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아주 좋은 것 같아 하는 말이에요. It's very good. I think it's very good. 다시 한번 I think it's very good. 네. 아주 좋은 것 같아 할 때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그 다음에 어, 나 좀 바빠. I'm in a hurry. I'm in a hurry. Hurry. 분주한, 바쁜 하는 뜻이죠. I'm in a hurry. 나 좀 바빠 할 때 이렇게 해보세요. I'm in a hurry. 네. 그 다음에 모든 것이 너에게 달려있어 이제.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너에게 달려있다. It's up to you.
It's up to you. It's 그것이 너에게 달려있다. It's up to you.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는 훌륭해, 훌륭해. 네, that looks great. That looks great. 대시 삼 인칭이기 때문에 looks, look에다가 s를 붙였죠. 네, 삼 인칭 단수 현재이니까 great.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훌륭해. 다시 한번 that looks great. 잘하셨어요. 그 다음은 우리 좀 쉬었다 하자. 우리 조금만 잠시 쉬었다가 합시다. 할 때 let's take a break. Let's take a break. Take a break라는 덩어리 표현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Take a break. 잠시 쉬었다가 일을 하는 것. 그래서 let's니까 우리 같이 합시다. 그렇게 합시다. Let's take a break. Let's는 let us의 줄임말인 거 아시죠? Let us. 우리 잠시 쉬었다 합시다. 그 다음에 무슨 말을 열심히 했어요. 상대방에게. 근데 이해돼? 하고 물어봐요. 이해돼? Do you follow me? Do you follow me? Do you는 상대방에게 뭔가 움직임을 물어볼 때 do you를 쓰죠. Follow me. 나를 따라오니? 나를 따라오고 있니? 하고 말하는 것은 내 말이 이해가 되니? 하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Do you follow me? Do you follow me? 내 말 알아들어? 하는 말. 그 다음에 음식을 차려놓고서 음식 좀 드세요 하는 말을 have some food 이렇게 얘기해요. Have some food. Have some food. Food는 음식이죠. 네, 음식을 좀 드세요 하고 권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곳에 가면서 머리를 다칠 것 같은 위험한 장소에 가서 이렇게 말해요. Watch your head. Watch your head. 머리 조심해요. 머리 조심하세요. Watch your head. Watch는 주의해서 보는 것을 말하죠. Watch your head. 머리 조심하라는 말 이렇게 얘기해요. Watch your head. 잘하셨어요.
나 잘 거야. 앞으로 뭘 할 거라는 미래를 말할 때 I'm going to bed. I'm going to 하고 얘기하죠. 나 잘 거야. To bed. 네. 나 잘 거야. I'm going to bed. 이렇게 말해요. 그 다음에 시간 잘 지켜. 이제 시간 잘 지켜. Be on time. On time은 제 시간에 가는 것을 말해요. Be on time. 제 시간이 되도록 시간 잘 지켜. Be on time. 예, 잘했어요. 그 다음에 You are very smart. You are very smart. 이렇게 얘기하면 당신 참 똑똑하네요. 당신 참 똑똑하네요. You are very smart. 여기에 you 쓰고 re 쓴 것은 you are의 줄임말인 거 아시죠? You are very smart. 너 참 똑똑하다 하는 말. 그 다음에 서두르지 말라고 그럴 때 서두르지 마. Take it easy. Take it easy. 이렇게 썼죠? 그리고 말할 때는 take it easy 이렇게 돼요. 해보세요. Take it easy. 서두르지 마. 쉬면서 해. Take it easy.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는 아, 참 안 됐어. Poor thing. Poor thing. 네, 아주 가엾은 안 된, 불쌍한 이런 뜻이죠. Poor 하면 안 됐어. Poor thing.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Nice talking to you. Nice talking to you. 당신하고 얘기해서 참 좋았어요. Nice talking to you. 당신하고 얘기해서 참 좋았어요. Nice talking to you. 네. 그 다음에 take a chance. Take a chance. 기회를 잡어. Take a chance. Take는 취하다, 잡다 하는 뜻이죠. Chance, 기회를, 하나의 기회를 잡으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Take a chance. 네. 그 다음은 어우, 그거 너무 비싸요. That's too expensive. That's too expensive.
다시요. That's too expensive. 네, 그거 너무 비싸요. That's too expensive. 잘하셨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쓰이는, 흔히 쓸 수 있는 그런 문장들을 공부해 봤어요. 열심히 연습하셔서 언제 어디서 쓰일지, 네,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See you next time.